안녕하십니까. 김제시의회 오상민 의원입니다. 김제 시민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슬기롭게 재난을 극복해 나가는 우리 시민 여러분을 보면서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코로나19 치료와 방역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의료진과 자원봉사자, 그리고 박두배 시장님과 공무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노심초사하며 민생을 살피시는 온지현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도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본 의원은 제236회 임시회의 본회의에서 5분 자유발언을 통해 정의로운 김제를 위해 인사청문회 제도를 도입하는 협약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유능한 인재를 선발하고 등용하는 것은 단체장이 단독으로 행사하는 것보다는 많은 사람의 검증과 평가를 거치는 것이 더 합리적일 수 있고, 이러한 취지에 가장 적합한 제도 중에 하나가 바로 인사청문회라고 했습니다. 이제는 분권 참여와 함께 주어진 권한과 자원만큼이라도 주민을 위해 제대로 잘 활용하겠다는 수신제가형 지방정부 혁신에 방점을 둔 계획이 요구되는 시점이고, 지방정부의 운영 혁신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지방정부 내부의 자기제어 통제 시스템의 구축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우리나라 지방정부 자기 통제 시스템의 핵심은 자치단체장의 제왕적 권력 행사에 대한 적절한 견제와 균형장치를 마련하는 일에 있고, 지방의회 인사청문회는 자치단체장의 인사권 행사에 대한 견제와 균형을 위한 효과적인 장치로 기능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깨끗하고 유능한 지방정부를 만들기 위한 지방정부 혁신과제의 성격을 지닙니다. 인사권 행사의 오남용과 그로 인한 정책 부실을 방지함으로써 지방정부에 대한 신뢰 회복에 이바지할 것이며, 지방정부에 더 큰 권능과 책임을 부여하는 자치분권 개혁에 대한 국민적 지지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창출해낼 것으로 기대합니다. 지방의회가 지방정부의 고위공무원 또는 자치단체장이 임명 또는 승인하는 단체장, 센터장, 산하기관장 등을 자치단체장이 임명하기 전에 후보자의 업무 수행 능력과 자질을 사전에 검증하기 위해 지방의회에 출석시켜 질의하고 답변 및 진술 등을 듣는 것을 지방의회 인사청문회라고 합니다.
지방의회 인사청문회의 기능 및 필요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자치단체장과 지방의회 간의 견제와 균형이라는 기관 대립형의 기관 구성 원리를 효율적으로 달성하기 위한 제도적 보완장치로 기능합니다. 현행법상 자치단체장의 전속적 권한으로 해석되는 인사권의 남용과 전횡으로 인한 각종 폐해를 주민 대표기관으로서 의회가 사전에 억제하고 보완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둘째, 임명 전 인사검증 절차를 거치게 함으로써 자치단체장에게 투명하고 합리적인 인사권 행사를 유도합니다. 그리고 주요 공직 임용 후보자의 능력과 자질을 사전에 검증하여 유능한 인재를 등용함으로써 지방공기업을 포함한 지방정부 성과를 제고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지방정부에 대한 주민의 신뢰도 향상에 이바지합니다. 셋째, 주민의 대표기관인 지방의회가 후보자를 사전에 검증하고 추인해 줌으로써 임용의 정당성을 부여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치단체장과 의회가 공동으로 임용을 추인하는 형태를 갖춤으로써 임용 공직자가 강력한 조직 지도력을 확보하는 데 이바지할 수 있습니다. 넷째, 청문 절차를 통해 임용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검증함으로써 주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주민의 관심과 참여를 유도합니다. 지방자치 부활 이래 자치단체장의 부적절한 인사권 행사로 인한 폐해, 특히 산하기관장에 대한 정실, 보은 인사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인사청문회는 2011년 인천광역시에서 송영길 시장의 요청에 따라 의회가 수용하는 방식으로 정무부시장을 대상으로 인사청문회가 시행되었습니다. 이후 경기도를 시작으로 2020년 현재 17개 광역자치단체에서 1개 자치단체를 제외한 16개 시도의회에서 인사청문회를 도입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산하기관 규모나 숫자 자체가 적은 이유 등에서 관심이 적었으나 서울시 관악구가 시설관리공단 이사장에 대해 단체장과 지방의회 간 협약을 통해 인사청문회를 도입 운영하고 있고, 그 외에 강동구 등 지방의회 인사청문회 제도가 광역에서 기초 단위로 퍼지고 있습니다. 김제시의 인사청문회 대상은 우선 부시장, 보건소장, 비서실장, 김제시장이 임명 또는 승인하는 단체장, 센터장, 장애인 체육회 사무국장 등이 있습니다. 김제시 의회 인사청문회 제도가 정착되면 고위직 공무원으로 확대해 나갈 수 있습니다. 정실 보훈 인사가 아니고 다음 선거를 위한 내 사람 심는 인사가 아니라 청렴성, 도덕성과 업무 수행 능력을 갖춘 인사를 선발하는 제도를 위해 각고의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우리 시도 시장님께서 외치는 정의로운 김제를 위해 인사청문회 도입을 위한 협약을 시의회와 맺기를 바랍니다. 사실 인사청문회는 시의회 차원에서 주장할 것이 아니라 청렴과 정의를 강조하는 시장님께서 요구해야 할 사항입니다. 지방의회가 인사청문회를 도입하기까지는 인사청문회에 대한 단체장의 개인의 의지가 중요하게 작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방의회 인사청문회는 청문 대상의 크고 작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중앙정부에서 지방정부로의 실질적 자치 권한을 확대할 수 있는 자치분권 개혁에 대한 국민적 믿음과 공감대 형성에 이바지합니다. 정의로운 김제시가 되기 위해서는 시장님부터 지방의회 인사청문회가 권한 침해라는 생각을 내려놓고 더 많은 사람의 검증과 평가를 거치는 것이 유능한 인재를 선발하는 데 합리적이라는 생각을 가지셨으면 합니다. 이전 지방정부인 김제시 민선 6기 이건식 시장 체제에서는 청렴도 측정 결과 종합 2015년 3등급, 2016년 2등급, 2017년 3등급이었지만 7대인 박준배 시장 체제에서는 2018년, 2019년 모두 최하위 그룹인 4등급입니다. 박준배 시장님께서 말하는 정의로운 김제는 말이 아닌 실천으로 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정의로운 김제를 만들려는 의지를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시장님께서는 인사청문회 제도를 도입하는 협약 체결을 김제시 의회와 할 의지가 있습니까? 다음은 사회적 약자와 김제 시민 모두가 행복한 시정을 운영하실 생각은 없으신지 묻겠습니다. 다른 지자체에서는 규제와 제약으로 운영할 수 없게 된 기업마저도 유치하고 국가 공모 사업 등으로 많은 예산을 확보하는 등 경제 도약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시장님의 뛰어난 능력에 칭찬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회적 약자와 보통 사람들의 삶의 질 개선에는 너무 무관심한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 시장님께서는 김제 시민 모두 행복에는 시대의 감각이 뒤떨어진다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 경제 도약과 시민의 행복이 균형을 이루는 균형 감각을 갖춘 시정 운영을 하실 생각은 없는지 알고 싶습니다. 신자유주의 정책에 따른 무분별한 개발로 인한 사업자와 주민의 갈등이 발생하고 주민의 행복권은 박탈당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개발보다는 공기 좋고 소음 없고 냄새 없는 조용하고 평화로운 삶을 원합니다. 그런데 내 땅에 내가 개발하겠다는데 무슨 상관이냐는 식으로 주민 피해를 주는 이기적인 개발업자와 주민들의 대립과 갈등은 우리 시민의 삶의 질을 심각하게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정동 자원순환시설 허가 문제와 주민 간의 갈등, 사조 화인코리아와 주민 간의 갈등, 마을 곳곳마다 태양광 설치 문제로 인한 사업자와 주민들과의 갈등은 주민들에게 행복은 고사하고 심각한 스트레스만 주었습니다. 사회적 갈등으로 인한 사회적 비용은 증가하는 반면 경제 도약을 외치는 시장님의 태도는 주민과의 대화와 협상보다는 기업하기 좋은 도시라는 인상을 줘야 한다며 기업의 처지를 대변해 왔습니다. 행정 편의주의와 시대에 뒤처지는 정책으로 사회적 약자에게 불쾌감을 주고 불편을 주기도 합니다. 가족센터 위치 선정은 주민 편익 제공보다는 행정 편의를 위한 위치 선정으로 김제 시민과 다문화 가족의 불편한 심기를 건드리고 있습니다. 주민과는 대화를 통한 설득이 아니라 고집과 강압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주 52시간제로 인한 버스 노선과 운행 횟수 감소로 인한 어르신들의 불편함과 원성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읍, 면과 시내에 나오셨다가 시간에 맞춰 와야 할 버스가 오지 않으면 집에 가지 못하고 몇 시간을 불편하게 기다립니다. 때로는 점심을 거르시고 길가에 쭈그리고 앉아서 버스를 기다리기도 합니다. 이제는 행복해야 할 70세가 넘는 우리 어머니들께서 오죽하면 시청에 데모라도 하러 가고 싶다라고 말할 정도로 어르신들의 불편함과 불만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한 곳에만 몰아주는 불균형 발전 정책과 예산 낭비는 주민들에게 더 심각한 스트레스를 주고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 벽골제에 20년간 수천억 원에 가까운 예산을 쏟아 부으면서도 또다시 밑빠진 독에 물 붓듯이 여전히 한 곳에만 예산을 쏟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한 해 관광객이 70여만 명이 찾아오는, 그래서 약간의 예산만 투입해도 불붙듯이 활성화되는 금산사 일대는 축제 예산이 고작 한 해 2억 원 정도로 해마다 관광객이 감소하고 지역 주민의 삶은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주소를 전주시로 편입해달라는 민원이라도 내야겠다라는 주민들의 불만과 원성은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인구가 감소하고 구도심이 공동화되는 현실에서 외연을 확장 개발하는 정책보다는 사람을 한 곳에 모으고 생활 SOC 사업 등도 모으는 인구 집약 정책을 폈을 때가 효율성도 높고 시민 총 행복도 높습니다. 벽골제로 외연 확장 개발 정책보다는 인근 구도심을 정비하는 정책이 김제 시민이 행복해지는 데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우리 김제 시민의 행복은 등한시하고 신자유주의 정책에 의한 물질적 성장주의만 전부를 거는 김제시와는 다르게 전주시를 비롯한 전국 36개 지방정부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 코로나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시대를 앞두고 대한민국의 패러다임을 국민 모두 행복으로 전환하기 위한 제도화에 나섰습니다. 국민이 일상에서 실제로 행복감을 체감할 수 있도록 헌법 제10조 행복추구권에 기반을 둔 국민총행복기본법을 제정하고 대통령을 위원장으로 하는 국민총행복위원회 구성과 행복특임장관을 신설하고 재원을 확충하자는 것이 뼈대입니다. 행복실현지방정부협의회는 지난 6월 11일 전북 고창에서 정기총회를 열고 이 같은 내용을 뼈대로 한 행복정책 추진 촉구 공동선언문을 선포했는데 전북에서는 전주시, 고창군, 완주군이 참여하고 그 외에 15개 지방정부 단체장이 동참했습니다. 국가가 시행하는 모든 정책은 국민의 행복에 있는 만큼 국민 총생산 GDP 중심의 물질적 성장주의에서 벗어난 국민 총행복 GNH Gross National Happiness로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김제시도 이러한 이제는 경제 도약이라는 물질적 성장주의에 가려 약자의 행복과 김제 시민 모두의 행복은 도외시 않은지를 뒤돌아볼 때입니다. 시장님께서 칭찬받을 만하게 잘하는 기업 유치 등 경제 성장 정책도 중요하지만 사회적 약자의 행복이 포함되는 김제 시민 모두의 행복도 정말 중요합니다. 중앙정부에서 국민 총행복 기본법 제정과 위원회 구성 등 제도로 현실화를 지켜봐야 하는 시점에서 지금 당장은 시장님의 가치관 변화가 시정 운영에 반영될 때 약자를 포함한 김제 시민 모두가 행복해지는 김제시가 되는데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제 도약과 시민의 행복이 균형을 이루는 균형 감각을 갖춘 시정 운영을 바라며 시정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